안녕하세요. 22강입니다. 오늘은 음주운전 관련된 판례를 보겠습니다. 음주운전은 도로교통법에 의해서 금지되며 위반 시 형사처벌 받습니다. 형사처벌 내용을 보면은 도로교통법 44조 1, 2항에 규정되어 있습니다. 즉 술에 취한 상태에서는 운전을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고, 또 경찰 공무원은 음주 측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걸리게 되면은 벌칙이 있습니다. 즉 2회 이상, 음주운전 2회 이상인 경우에 징역 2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, 그리고 또 벌금 1,000만 원 이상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판례에 의해서 또 형법 조항과 판례에 의해서 처벌받지 않는 사례가 있습니다. 따라서 먼저 판례 하나를 먼저 보겠습니다. 2018년도 5월 20일 날 울산지법에서 판결된 내용인데요. 피고인이 피고인이 음주를 하고서 대리기사를 불렀습니다. 그러니까 대리기사가 왔죠. 근데 집까지 가는 도중에 새벽 시간이었습니다. 집까지 가는 도중에 대리기사가 다리 사이에 내비게이션을 끼우고 보면서 운전하니까 피고인이 뭐 운전을 그런 식으로 하냐, 운전한 지 몇 년 되느냐 이렇게 시비가 붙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대리기사가 그 길 한복판에, 즉 편도 2차선에 차를 세우고 그냥 가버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만취한 그 피고인이 할 수 없이 도로 한가운데 있으니까 그 음주운전 상태에서 약 300m를 이동했습니다. 300m를 이동해서 무슨 뭐 주유소에, 현대 오일뱅크인가 무슨 그런 주유소에 도착했습니다. 그러고 나서 경찰 112에 신고했습니다. <laughs> 지금 이렇게 이런 상황이다. 112가 와서 결국은 음주운전 혐의로 기소해서 검찰에서 기소해서 갔던 사건입니다. 그러니까 법원에서 어떻게 판단했냐면은 그 현재의 어떤 위난을 피하기 위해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, 즉 형법 21조의 긴급피난에 해당되기 때문에 위법성이 조각돼서 죄가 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. 즉 위급한 상황에서 사고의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불가피한 긴급피난에 해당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두 번째 판례도 역시 비슷합니다. 두 번째 판례도 역시 대리기사와의 다툼에서 대리기사가 차를 놓고 간 경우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대리기사가 이번엔 차를 어디다 내렸냐면 도로 한복판에 3차로 중에서 2차로 도로 한복판에 세우고 그냥 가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약 10m 정도를 우측 갓길로 음주운전한 상황입니다. 이 경우도 역시 똑같은 긴급피난 논리에서 무죄 판결이 나온 사건입니다. 대법원에서 2015년도 12월 24일 날 선고된 그런 판결입니다.
그 다음에 세 번째 판례는 그 여자친구와 이제 술을 먹던 피고인이 여자친구는 술을 안 먹었던 모양입니다. 운전 도중에, 여자친구가 운전 도중에 좀 다툼이 있어서 여자친구가 역시 이 경우도 길 한복판에 1차로 완전히 안쪽이죠. 한복판에 세우고 여자친구가 가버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피고인이 술 먹은 상태에서 이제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100m 정도 이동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. 이 경우도 역시 긴급피난 원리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던 사례가 있습니다. 우리가 참고로 어떤 범죄에 해당돼서 형사처벌을 받으려면은 세 가지 요건이 돼야 됩니다. 우리 형법 이론에서 뭐를 얘기하냐면은 첫 번째, 구성요건 해당성이 있어야 되고, 두 번째, 위법성이 있어야 되고, 세 번째, 책임이 있어야지 처벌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구성요건 해당성이라는 것은 형법 몇 조, 각 측에 뭐 몇 조, 몇 항, 몇 조의 뭐 살인죄, 몇 회, 몇 조의 뭐 절도죄, 무슨 죄, 무슨 죄 이런 쭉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뭐 다른 법에도 또 이렇게 처벌할 수 있는 형사처벌 근거가 되는 법조항을 얘기합니다. 그게 구성요건 해당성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위법성이 있어야 되는데 위법성이 없으면은 즉 조각된다. 이렇게 위법성이 없으면 처벌할 수 없습니다. 그럼 위법성 조각 사유는 주로 뭐가 있냐면 정당행위라든지 정당방위라든지 뭐 긴급피난이라든지 뭐 피해자의 승낙이라든지 뭐 자구행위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 해당될 때에는 위법성이 조각돼서 처벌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책임이 없는 경우도 처벌하지 않습니다. 즉 심신미약자, 심신상실, 뭐 정신병자들 예를 들면은 이런 상태, 또 음주 상태에서 아주 만취된 상태에서 정신을 잃은 상태에서 어떤 범죄를 하는 경우, 이런 경우는 책임이 없다고 보아서 형사처벌하지 않습니다. 이상으로 이 음주 운전과 관련된 그 판례를 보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.